레오도 치카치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오 준비됐나? 치카치카? 뭘 눈치를 봐. 귀청소는 잘하면서. 써봐. 기다려. 기다려. 치카치카를 싫어하는 레오. 레오는 귀청소를 잘하는데 치카치카를 싫어합니다. 어디로 가려고? 아해. 치카치카. 자, 이가 노래요 얘는. 치카치카 치카. 치카치카 치카. 가만있어. 아이 잘하네. 아이 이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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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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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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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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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네. 아이 잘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어우 씨 힘드네요. 아우 레오는 이가 지저분해. 콜라는 이가 깨끗한데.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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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유 잘하네. 아유 잘했어. 치카 치카 치카. 아유 이뻐. 요 정도면 됐어 오늘은. 아유 잘했다. 끝. 손. 아이 잘했어. 화이팅. 레오는 공을 좋아해요. 하나 둘 셋. 옳지. 아이 잘했다.